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제가 작년 겨울에 양변기 동파방지라는 이렇게 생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즘에 날씨가 추워지면서 다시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도 하고, 수요가 늘어난 만큼 구매하신 분들의 문의나 질문 전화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양변기 동파 장치를 구매하신 분들이 많이 하셨던 질문들하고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할 때 알고 계시면 좋은 소소한 사용 팁까지 모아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을 사용하는 기본적인 방법은 제가 이번 영상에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긴 할 건데요. 혹시 이 제품이 어떤 방식으로 작동이 되는 물건인지, 제품을 사용하는 좀 자세한 방법 같은 거는 지금 현재 오른쪽 상단에 나가는 카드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양변기 물탱크 안쪽에 오버플로우 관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그냥 꽂아두기만 하면은 양변기 동파를 방지해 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물탱크를 열어보시면은 저 하얗게 오버플로우 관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냥 꽂아만 두시면은 동파 방지가 되는 겁니다. 지금 제가 바로 제품을 꽂았는데 이렇게 하시면은 동파 방지가 되지가 않고요. 이 제품 안쪽을 보면은 이제 공기가 가득 차 있는 상태인데요. 이 안에 있는 공기를 전부 다 빼주고 이 안을 물로 꽉 채워야지 제품이 제대로 된 기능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이 종이컵을 갖고 이 안에 공기를 빼고 물을 채우는 방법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일단 그 방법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종이컵에다가 이런 식으로 제품을 꽂습니다. 자, 이렇게 꽂아놓은 상태에서 물을 틀어놓고요. 이쪽으로는 물이 닿지 않게 이 한쪽만 물이 들어가게, 자, 이런 식으로 물을 틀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지금 보시면 이 안에 이제 공기가 다 빠지고 물이 들어찬 상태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한쪽을 물이 있는 데다가 꽂으면은 반대쪽으로 이런 식으로 물이 흘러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게 종이컵이 아니라 사실은 맨손으로 해도 되거든요. 자, 일단 이 손날에다가요 제품을 이렇게 끼우세요. 자, 이렇게 끼우시고, 예, 아까 종이컵이랑 똑같습니다. 한쪽만 물이 물줄기를 맞도록 해주시면은 이 안에 물이 쭉 찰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번에도 안쪽에 물이 잘 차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채운 상태에서, 자, 이걸 가져다가 오버플로우 관에다가 꽂아주시면 되는데, 꽂을 때 톱니바퀴 모양으로 되어 있는 밸브가 있거든요. 오버플로우 관 바깥쪽으로 밸브를 넣어서 꽂아주시면은 관 안쪽에서 물이 흘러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 안에서 물통에 있는 물이 오버플로우 관 안으로 들어가면은 안쪽에 물통 수위가 점점 낮아지게 되고요. 물이 일정 수위 이상 낮아지게 되면은 이 필 밸브에서 물의 높이가 내려간 걸 감지를 하고 물이 한번 들어옵니다. 원래 높이를 맞춰줄 때까지.
그러면서 이 안에 있는 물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흐르는 물은 잘 얼지 않죠. 그래서 이 안에서 물을 순환시키면서 물이 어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에 물이 한번 들어오잖아요. 그때 이제 수도관에 있는 물도 한 번씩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양변기뿐만 아니라 우리 집 수도관 전체가 어는 거, 동파되는 것을 예방해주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구매하신 분들이 전화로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양변기 동파 방지 장치 맨 위쪽을 보면은 톱니 모양처럼 달려있는 밸브가 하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밸브를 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물이 흐르는 속도를 느리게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면은 물이 흐르는 속도를 빠르게 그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밸브를 가장 빠르게 흐르게 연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자, 대충 이런 속도로 물이 흘러나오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밸브를 최대한 좀 물이 조금씩 흘러나오게 조절을 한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물이 천천히 흘러나오게 이런 식으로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제품을 구매하고 나서 이 밸브가 안 돌아간다고, 이 제품이 불량이다 라고 이렇게 연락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통화를 해보면은 불량이 아니었고요. 심지어 전화 통화로 해결이 안 돼갖고 반품하시는 분들도 계셨었는데, 반품한 제품들도 전부 테스트를 해봤지만 전부 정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제품이 1000개 넘게 판매가 된 것 같은데, 그 1000개 넘게 판매하면서 아직까지 실질적으로 불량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자, 그럼 무엇이 문제냐? 바로 밸브를 돌릴 때 어디를 자꾸 돌리냐, <laughs> 예, 이게 문제였던 겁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밸브를 돌릴 때 이렇게 밸브가 있는데 아래쪽에 손을 잡고 이 윗부분에서 이제 밸브를 돌리려고 하면은 이게 잘 안 돌아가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돌리면 안 돌아가는 이유가, 이 밸브를 돌리면은 이 밸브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밑에 라인이 같이 돌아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밸브를 돌릴 때는 밸브 있는 쪽을 잡는 게 아니라 밸브 반대쪽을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 밸브를 돌려주셔야지 이 밸브가 잘 돌아가게 됩니다. 요즘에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 제품이 또 잘 나가기 시작했는데, 대부분 이 제품 구매하시고 나서 전화를 하시면은 10중 8구는 이 문제로 전화를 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밸브를 돌릴 때는 꼭 밸브 반대편 빨대를 잡는다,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은 어지간하면 문제없이 이 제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양변기 동파 방지 장치라는 제품의 간단한 사용 방법하고 알고 있으면 좋은 소소한 팁들을 한번 공유해 드렸는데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을 양변기 그 오버플로우 관에다가 꽂아 두기만 하면은 단순히 양변기뿐만 아니라 욕실이나 아니면은 부엌에 물 그 수도꼭지에서 쫄쫄 나오게 틀어놓은 거랑 비슷한 효과를 요거 하나로 볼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날이 더 추워지기 전에 양변기 안에다가 이 제품 하나씩 꽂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